네, 지금 빙어터에 답사 나왔습니다. 대물나라 빙신님 두 분이서 어, 낚시를 하고 있네요. 어, 얼음이 뭐 한 십 센티미터 미만으로 얼어 있어서 약간은 좀 부, 그렇긴 한데, 어, 눈발이 또 난리네 밤에. 네, 전동릴로 잡고 있습니다. 오, 입질이다, 입질! 입질! 입질 끌어올립니다, 여러분. 오, 얘 좋고, 오, 씨알 좋다. 괴물빙어. 이야, 캔커피에다가, 와, 이, 이거네, 우리 집에서 산 이거. 이야, 난로 텐트에다가 직인다, 지금. 우리 어르신, 아이고, 반가워요. 또 이렇게 현장에서 뵈니까 또 너무 더 반가움이 넘칩니다. 여러분 빙어 보이시죠? 이제 삼십 분 동안 했는데 쟤네들이, 어머나 세상에 저렇게 이쁘네. 이거 봐라. 어디 봐, 저 어디 봐. 어머, 어르신 이거 봐라. 어머나 세상에. 이거 얘네들 반들반들하다 눈 봐. 여기 눈, 코, 입 반들반들한 빙어야. 얘네 수, 여자애도 있네. 여자 빙어, 남자 빙어 있어요. 여러분, 순놈 안놈. 무슨 소리 하냐고요? 아니, 예쁜 채여사의 눈에는 보이는데 어떻게 해, 그러면. 어디 보자. 오, 괴물이다, 괴물. 와, 크다 이거. 강원도 춘천에 있잖아. 빙어가 안 나온단다 지금. 사람들이 연락하기 오기를. 군위만, 군위 쪽에만 완전 빙어 대박 터지고 있어. 이 정도면 감사한 줄 알아요.
예.
뭐 백 마리, 이백, 삼백 마리는 아니지만 최소한 한 번 왔을 때 오륙십 마리에서 백 마리만 잡아도 벌써 성공이야. 빙어 축제 분위기를 이루고 있습니다. <laughs>
아, 오니까 입질 않는 것 같아.
아, 예쁜 채여사가 지금 동영상을 간단히 찍, 찍, 찍으니까, 찍으려고 큰 소리 치니까 얘네가 놀랬나봐. 어, 눈발이 난리지 지금. 네, 계속 동영상 돌아가고 있습니다. 여기가 어딜까요? 네, 예쁜 채여사가 알아낸 또 새로운 또 색다른 비밀터를 공개합니다. 어디냐고요? 오면 안내해요. 입질 기다리자. 너무 떠들었네 채여사가. 네, 동영상 계속 돌아갑니다. 허, 너무 귀엽다 사장님. 어, 너무 귀여워 이거. 사장님 닮은 빙어도 있네. 우리 어르신 복성리 빙신님이라고 있습니다. 허, 너무 귀엽다. 한 마리 걸어 올리는 거 찍으려고 내가 계속 돌리고 있다. 네, 여기는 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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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질, 빙어, 입질, 빙어.
음, 잘 올라온다. 아, 예, 또,
오, 입질 왔다. 끌어당깁니까?
또 빠졌어.
또 빠졌다고요?
어떻게 잘 올라오다가, 오니까는 안, 안 올라오고.
괜히 예쁜 채여사. 오, 오, 입질이다, 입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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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오, 오, 어디 봐, 어디 봐.
오니, 오니까 빙어가 겁나가 안 올라와.
오, 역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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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겁나가 안 올라와.
대물나라 구더기가 좋긴 좋다. 와, 사장님 실력도 짱. 어, 여기도 있네요. 하여튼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일일 수요일. 네, 빙어터에 잠시 와서 촬영을 마치고 갑니다. 네, 그 다음 코스로 이동합니다. 지금 얼음이 얼어서 한 군데 있는데 또 우리 손님이 가보란다. 빙신이 <laughs> 가고 탐사하고 올게요.
에.
감사합니다.